왜 연주 전공 학생들도 화성학을 필수로 공부해야 하나요?
맞습니다. 네, 연주 학생들도 화성학을 필수로 공부해야 하죠. 그렇기 때문에 학교에서는 필수 과목으로 지정을 해놨고요. 자, 왜 그래야 되느냐? 네, 한번 비유를 해볼게요. 자, 여러분들이 다녔었던 학교 혹은 지금 다니고 있는 학교가 어떻게 짜여져 있는지 구조를 알면 여러분들이 버스 정류장까지의 지름길을 더 잘 찾을 수 있고, 처음 갔을 때 15분 걸렸었던 길이 5분이면 갈 수 있게 되는 그런 것을 여러분들 경험했을 것입니다. 또 여러분들의 집의 구조를 잘 알게 되면, 아, 나는 여기에다 뭐를 설치하고 여기다 어떤 인테리어를 할지 뭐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더 쉽게 계획을 할 수 있는 것이죠. 결국 어떤 장소 그리고 그런 어떤 지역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그 부분을 장악할 수 있게 되고, 그것을 여러분들이 잘 구성하고 재구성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능력을 갖게 된다는 거죠. 자, 음악으로 돌아와 보면 여러분들이 연주하고 있는 악곡에 대해서 어디가 어떻게 짜여져 있고, 그 다음에 어디가 종착점이고, 그 다음에 어디가 종착점으로 향하는 부분이고 하는 것들을 바로 화성이라는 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볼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음악이 시작해서 어느 지점까지 흐르는 어떤 그런 방향, 그리고 어떤 그런 흐름 자체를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게 되고, 어디에서 숨을 쉴 것인지, 어디에서 활을 잠깐 멈출 것인지, 어디에서 활을 느리게 갈 것인지, 어디에서 호흡을 할 것인지, 등등의 것들을 여러분들이 결정할 수 있겠다는 거죠.
화성학 1과 화성학 2의 차이는 무엇인가요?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영상은 화성학 1인가요?
화성학 1과 2의 차이 분명히 있습니다. 화성학 1은 바로 기본적인 기초 이론을 공부했고요. 그리고 종지, 그리고 또 뭐예요? 비화성음까지 공부를 한 것이고요. 화성학 2는 성부 진행이라고 하는 측면에 집중해서 좀 더 전문적인 내용을 공부를 한다라는 것이죠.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화성학 영상은요, 화성학 1이 주로 해당이 되고요. 자, 거기에 있는 것은 아무래도 화성학 2도 약간 들어있긴 하지만 대략 이 송무경 교수의 강의에 어떤 맛보기를 하는 정도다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따라서 여러분들 이 강좌를 신청해서 보시는 분들은 이제 제대로 처음부터 끝까지의 모든 강의를 제대로 볼 수 있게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화성학 2는 몇 차시로 구성되어 있나요?
화성학 2는 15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대략 한 주에 두 차시 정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총 31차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교재는 간추린 성부진행, 그리고 연주자를 위한 조성음악 분석 1, 이 두 권을 모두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강좌의 구성 방식은요. 한 주는 성부 진행의 원리를 공부하고, 그 다음 주는 그 원리가 실제 악곡에서 어떻게 작동하는지 확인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교대하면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화성학을 화성 분석과 성부 진행으로 나누었을 때 화성 분석은 연주에서 나름의 쓰임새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성부 진행은 어디에 쓸 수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성부 진행은 왜 공부해야 하는 건가요?
굉장히 좋은 질문인 것 같아요. 일단 이 질문을 한 학생은 자, 화성학이라고 하는 학문이 화성 분석 그리고 성부 진행으로 나뉘어져 있다라는 것을 알고 있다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이 질문에 대한 답변에 앞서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게 돼서 기쁩니다. 화성학은 화성 분석이라고 하는 측면과 성부 진행으로 나뉜다라고. 그리고 또 이 학생이 뭐라고 그랬냐면요. 화성 분석은 연주에서 나름 쓰임새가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뭐 종지도 찾게 되면 거기에서 음악을 어떻게 phrasing하고 어디에서 릴렉스하고 뭐 이제 이런 것들을 파악할 수 있으니까. 그죠? 네. 근데 이제 이 학생이 도대체 성부 진행, 그러니까 화성학 2에서 공부하는 것은 도대체 어디다 쓰는 겁니까? 그걸 왜 우리 연주자들이 공부해야 되나요? 뭐 이런 질문을 했어요. 되게 날카로운 질문인 것 같아요. 대답하기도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자, 일단 이렇게 한번 비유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화성 분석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대략적인 설계도에 있어서의 이런 큰 그림들만을 보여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 큰 그림들 사이를 이렇게 흘러가는 어떤 그런 선적인 측면들은 성부 진행이라는 것을 통해서 메꾸어지는 겁니다. 결국 여러분들이 연주하는 곡은 즉 성부 진행인 거예요. 즉 성부 진행의 여러 가지 수식적인 음들을 바로 포함을 해서 상당히 화려한 음악이 된 것이죠. 결국 성부 진행을 공부한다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연주하는 음악의 뼈대를 공부한다라는 것이고, 그 다음에 그런 뼈대를 공부해야 바로 음악이 어떻게 짜여져 있는지를 더 잘 알 수가 있게 되겠죠.
런어스 전문 강좌 화성학은 유튜브에서 무료로 볼 수 있는 영상과 어떤 점에서 다른가요?
당연히 다르죠. 그게 왜냐하면 유튜브는 무료고요. 그 다음에 이것은 여러분들이 수강료를 내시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달라야지 않겠어요? 그렇죠? 자, 그러면 어떻게 다르냐면요. 일단 이것은요, 이해를 돕는 시각적인 효과가 굉장히 뛰어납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설명을 하는데 그 설명을 탁 보충하는 요소들이 착착착착착 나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선생님의 강의를 들으면서 동시에 필요한 정보를 영상에서 착착 보시는 거죠. 따라서 이해하기가 쉬워요. 가독성이 향상되는 그 밑에 자막들도 필요할 때마다 나와요. 그러니까 유튜브에 있는 것보다는 훨씬 진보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기존 유튜브의 영상은요, 음악대학 재학생들을 기준으로 진행을 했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반 정도는 유튜브에 올린 강의로 대치를 하고 나머지 반은 실제 수업에서 수업을 한다라고 하는 어떤 그런 전제 속에서 영상을 구성을 했었는데, 자, 이 강좌는 어때요? 100% 바로 이 동영상을 통해서 강의한다 라고 하는 전제로 갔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은 그런 내용들, 연습 문제 이런 것들을 포함하고 있다라는 것이고요. 따라서 화성학을 홀로 공부하고자 하는 여러분들에게는 아마 굉장히 친절한 설명이 되는 큰 도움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기존 영상에 오류들이 좀 있었죠. 그래서 선생님 유튜브에 보면 막 댓글로 뭐가 틀린 거 아니에요? 막 이렇게 돼 있었는데 좀 부끄럽죠. 추접스럽습니다. 모두가 다 영상을 오류 수정해서 깔끔한 영상으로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어요.
간추린 성부 진행의 추가 해설이나 답안지는 없는 건가요?
자, 추가 해설 답안지를 찾는 그런 많은 학생들이 있었어요. 현재는 없습니다. 없는 게 맞고요. 제가 강의하는 학교에서는 일종의 우리 조교들이나 학생들이 만들어서 이렇게 조금씩 서로서로 돌려보는 정도인데요. 이제 앞으로는 그 화성학 2에 해당하는 답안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완성되는 즉시 아마도 우리 이 플랫폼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도록 아마도 그렇게 만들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요. 자, 이번 플랫폼에서 보실 수 있는 이 강의는요, 그동안 이제 문제풀이가 진행되지 않았었던 차시에 대해서 문제풀이를 추가했습니다. 가령 기본 위치 3화음의 성부 진행이라든지 하는 부분들은 이제 문제풀이가 없어서 조금 공부한 내용을 내가 확인해 보기가 어렵다라고 했었는데 이제 그런 부분들이 좀 해결이 됐고요. 그 다음에 화성학 1과 2에 2장 그리고 12장의 내용이 추가돼서 그 이전과는 좀 다른 간추린 성부 진행이 강의 내용이 좀 더 충실하게 보완이 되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마 더 많은 질문들, 어떻게 하면 화성학을 잘할까요? 부터 시작을 해서 아니면 어떤 챕터, 어떤 내용에 대한 그런 질문들이 여러분들 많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아마도 그런 질문들은 이 강좌를 들으시면서 많은 부분 해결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강좌에서 최대한 친절하고 그 다음에 최대한 가독성 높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하기 위한 방식으로 구성을 하고 또 만들었으니까 여러분들이 많은 부분 답답함을 해소할 수 있으셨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아무쪼록 뜻하신 바 화성학에 대한 어떤 수월성을 여러분들 반드시 바로 획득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